평생무료 주식투자 카페에서 전해드리는 오늘 스몰 관심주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흥국 에프엔비라고 하는 종목인데요. 동사는 뭐 스타벅스나 이디야, 투썸 같은 곳에 여러가지 제품들을 오이엠, 오디엠 방식으로 판매를 하는 업체입니다. 음, 쉽게 좀 더 설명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면요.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아, 동사는 이제 음식료 관련 중에서 주스에 대한 매출이 좀 높고 오이엠, 오디엠 생산 제조 방식을 이, 어, 이어가고 있습니다. 개인무역회사로 설립을 해서 대만 퓨레를 수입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장에 뛰어들었고요. 그러면서 에이치피피라고 하는 이제 비가결식 초고압으로 미생물을 제어하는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주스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을 프랜차이즈 업체에 공급을 하면서 상당히 좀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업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잘 아시다시피 풀무원 그리고 우양과 같이 스타벅스에 같이 파트너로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음, 스타벅스가 계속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동사에 대한 어, 성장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타벅스가 다른 프랜차이즈보다는 어, 계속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있어서의 좀 이슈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은 좀 눈여겨보셔야 될 아, 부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하나하나씩 어떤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지와 그리고 어, 사, 어떠한 사업이 모멘텀이 될 수 있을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스파, 스타벅스에 대한 이제 과일 농축액 관련된 부분인데요. 아, 총 한 백억 정도의 매출이 스타벅스 쪽에서 이 주스 쪽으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일 농축액으로 자몽, 오렌지, 레몬 판매가 또 추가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아, 여기에 뭐 맘스 리얼 베이스 신규 상품도 런칭한 부분이고, 에이드 및 스무디 등으로 다양하게 프리미엄 카페 솔루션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스타벅스에 지금 이제 판매되고 있는 제품의 종류가 한개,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계속 넓히려고 하는 부분을 동사가 아, 계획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디저트라든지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지금 스타벅스에 제안을 준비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스타벅스에 판매되고 있는 과일은 세 종류로 알고 있는데요. 그 부분은 뒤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커피는 콜드브루, 질소 커피 등을 이제 캡슐 커피로 다양하게 제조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콜드브루는 이디야, 한국 야쿠르트의 바빈스키 제품을 공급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디야에 나오는 콜드브루와 그리고 한국 야쿠르트에 나오는 바빈스키를 동사 쪽에서 공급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캡슐 커피는 네스프레소가 있는데, 이 네스프레소는 다양한 원두로 생산을 하고 있고 해외 수입으로 인해서 신선함이 좀 떨어지는 약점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동사가 이 부분을 투썸플레이스 캡슐과 그리고 폴바셋 상품으로 런칭을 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파우더 분말도 뭐 요거트나 히비스커스 등을 아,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저트는 <clears throat> 어, 이태리에서 어느 정도 기술을 습득해서 제품을 출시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백 미터 신제품 출시를 스타벅스에 제공할 예정인데, 아, 일단 제공할 예정이고 내년부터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은 좀, 어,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업체 쪽에서는 뭐 이런 쪽으로 얘기를 했는데, 예, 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스타벅스의 의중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이런 아, 공급 기대감은 있다라는 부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 빙수 관련된 부분은 뭐 빙수기 대한 세척이 어렵지만 동사 제품에 아, 쉽게 제조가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는 아, 보시면 될 것 같고, 대만에서 진행되고 있고 할리스에서 전부 빙수 제품을 제품 판매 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할리스에서 빙수 제품은 동사가 아, 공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베이커리는 역시 편리상, 편리성으로 진행하고 있는 상태고, 이태리에서 냉동 상태로 수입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 네, 그래서 좀 편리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런칭하는 카페들에게 제품 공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와플 관련된 부분도, 어, 카페 점주를 위해서 쌀로 만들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굵직굵직하게 좀 굵은 부분으로 쓴 저, 시점, 어, 제품들이 그나마 매출이 좀 나오는 제품들이기 때문에 다른 제품들은 그 이런 이러한 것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간단하, 간단히 표로 좀 보여드리면요.
뭐 주스는 네, 이 제품, 이 세 가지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 그리고 던킨 도너츠 에스피씨 그룹에서 어, 또 이제 공급을 하고 있고, 이마트 쪽, 그리고 자체 브랜드 제품 쪽 이렇게 주스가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디저트 쪽, 그리고 커피 쪽, 어, 기타 뭐 이렇게 다양한 제품에 대한 부분을 총망라해서 동사가 공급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및 카페의 시장에 동사의 제품을 공급을 하고 있고, 네, 그리고 피비나 자사 브랜드를 다양한 유통 마켓을 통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러한 사업과 이러한 유통과 사업망을 가지고 있고, 어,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더 이어갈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향후 성장성에 대한 모멘텀인데요. 어, 이 부분을 얘기를 해드리기 전에 간단하게 동사의 그런 매출 추이를 좀 얘기를 해드리면, 어, 이, 삼 분기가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일, 사 분기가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동사 이제 주스 쪽이 매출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역시 주스 판매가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건 이제 더운 날씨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걸 이 분기라고 하면 이제 사월부터 이제 구월까지, 그리고 나머지 이제 핵심은 일월부터 어, <clears throat> 어, 일월, 일월, 이월, 삼월, 그리고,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때 이제 매출을 얼마만큼 끌어올리느냐, 아, 얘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월부터 삼월까지 비성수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삼 분기에는 매출과 실적이 게-, 나름 괜찮게 나오는데 일, 사 분기에 대한 매출이 좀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얼마만큼 끌어올리느냐가 동사가 앞으로 이제 살아남을 수 있는, 아, 그리고, 어, 실적에 대한 부분으로 점프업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아, 카-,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러한 부분을 어떻게 채울 건지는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호-, 현재 동사 이제 오이엠, 오디엠 방식으로 이제 공급 제품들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어, 최근에 이제 공장 증설을 했습니다. 이 공장 증설은, 어, 두 개 라인을 증설을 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두 개 라인 증설에 대한 부분을 뭐 소품종 다량 생산으로 어, 라인을 지금 깔아놓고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남양, 어, 남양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다양한 제품들을 아웃소싱으로 판매를 하고 있고, 어, 뭐 인테이크라는 뭐 제품의 죽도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웃소싱으로 계속적으로 판매를 할 부분이라고 좀 볼 수 있기 때문에 뭐 계속 뭐 늘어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동사가 지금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디저트 그리고 음식료, 식, 식음료 쪽에 치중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뭐 대체 관련된 음식, 그러니까 대체 상품에 대한 음식에 대한 부분을 어, 여러 가지 건강기능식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부족한 부분을 투자를 통해서 채우려고 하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그니스 랩노시라고 하는 업체인데요. 이 최근에 이제 분말 제품에 의한 아, 이 한시 식사용 제품을 이제 올리브영이나 편의점 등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스타트업 업체입니다. 이제 푸드테크라고 하는 그런 업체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요. 대체 한 끼 식사, 대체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투자를 했는데 전환사채 십억과 상환우선사채 십억, 이십억을 투자를 진행을 했고요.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제품들도 동사가 동사의 그 생산 라인을 통해서 공, 제품을 찍어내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스타벅스의 제품들도 추가적으로 라인을 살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디야도 어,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스타트업 쪽에 이 라라스윗, 어, 라라스윗이라고 하는 이 저칼로리 아이스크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아, 제품도 동사가 이제 기술을 통해서 지분 투자를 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음, 이 제품, 그러니까 미국에서 선풍적인 어, 히트를 하고 있는 이제 헬로탑이라고 하는 아, 그런 제품이 이제 저칼로리 아이스크림으로서 상당히 히트를 많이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라라스윗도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상당히 국내에서 좀 인기를 많이 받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동남아 생산기지의 헬로탑이 만 천 원에 좀 판매가 되고 있는데 라라스윗은 칠천 원대로 상당히 좀 저렴하기 때문에 일단 이런 부분도 동사에 대한 부분에 아, 제품을 판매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아직 매출의 부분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좀 긍정적인 효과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렇게 좀 보고 있고요. 그리고 동사가 이제 M&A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은 커피나 논커피, 그러니까 음료 부분은 주스, 커피 뭐 여러 가지 다양한 부분을 하고 있고, 디저트로도 뭐 아이스크림을 통해서 여러 가지 <clears throat> 베이커리까지 다양하게 하고 있는데, 아, 결국에는 이제 매출을 파이를 키울 수 있을 만한 거리를 지금 만들지 못하고 있고, 자체 브랜드를 키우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은 어떠한 부분으로 좀, 어, 인수를 할 수 있을 것이냐를 놓고 보면, 어, 일단 건강기능식품 또는 음식료 관련된 부분의 업체를 좀 더 키워서 업체를 인수를 해서 좀 더 매출에 대한 파이를 키울 수 있을, 아, 그런 계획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내년 초 정도, 내년에는 어느 정도, 어, 가시화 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걸 봐서는 내년에는 일단 좀 긍정적인 이슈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좀 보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음, 증설은 어느 정도 증설을 뭐 이 라인 정도 더 증설을 했고, 그리고 M&A 쪽과 그리고, 어, 기존의, 어, 여러 가지 부분의 제품들, 스타트업 제품들을 투자 및 뭐 제품을 생산을 하고 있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어서 그런 부분도 연결이 되면 좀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일, 사분기가 역시나 좀 비수기이기 때문에 뭐 사 분기 비수기가 어느 정도 된다라고 해도 한 오백이십억에서 육십억 정도, 매출액 오백이십억, 육십억 정도, 이, 이 영업이익은 육십억 정도, 음, 예상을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사 분기에 대한 실적은 그렇게 썩 좋지는 않기 때문에, 아, 결론적으로 시장에서 얼마만큼 더, 어, 뒷받침이 될 수 있을지는 좀 더 봐야겠지만, M&A 관련된 부분의 이슈가 있기 때문에 좀 긍정적으로 좀 더 보셔도 되지 않을까, 아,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이 부분이죠. 그래서 프랜차이즈 벤더, 개인 카페, 리테일 등의 판매를 좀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자회사, 지분 투자자 등을 통한 풀 채널을 확보를 한다라는 목표가 이제 이천이십 년 이후에, 어, 동사의 계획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짧게 보는 것보다는 좀 길게 보면, 어, 좀 어떻게 보면 타이밍이 한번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좀 보고 있고요. 최근에 동사가 이제 액면 분할을 했습니다. 액면 분할을 오백 원에서 백 원으로 했고요. 그래서 액면 분할 이후에 그 주가가 단기적으로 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천오백오십 원에서 이천이백 원까지 뭐 한 칠백 원 정도 올라갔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다시 쭉 밀렸고 천칠백 원에서 다시 지지를 받고 이제 올라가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예전의 흐름들을 보시면 이 주가가 한 번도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았습니다. 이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은 부분은 에스피씨 그룹 있죠? 에스피씨. 어, 잘 아시다시피 이제 던킨 도너츠, 파리 바게트, 파리크라상 뭐 이런, 아, 부분에 우리나라 이제 우리, 국내 일 위 베이커리 쪽 일 위 프랜차이즈의 이 관련된 업체의 그 음식료들을 동사가 공급을 했는데, 음, 얘네가 이제 자체적인 제품을 공급을 한다라고 해서 동사의 물량을 좀, 어, 줄였고 뺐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감소를 했고, 그 매출이 감소한 부분으로 인해서 상장하고 나서 한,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 동안 사, 삼 년, 사 년 동안 한 번도 제대로 된 평가를 못 받은 부분이고요. 최근에 에스피씨 그룹 쪽에서도, 어, 다, 어, <clears throat> 자체적으로 생산을 하는 게 좀 어려웠던지, 어, 자기네 쪽으로도, 그러니까 동사 쪽으로도 조금씩 물량이 좀 들어오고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얼마만큼 들어올 수 있을지 봐야겠지만, 예전에 에스피씨 그룹의 동사가 공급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까지 합쳐지면, 어, 주가가 좀 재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M&A까지 뭐 건강기능식품이 될지 어떤 제품, 어떤, 어, 부분의 제, 회사를 M&A 할지는 좀 지켜봐야겠지만, 좀 긍정적인 흐름의 제, 회사를 인수를 한다라고 하면, 어, 시너지가 좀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보는 것보다는 좀 길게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좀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어, 투자 포인트에 대한 가장 큰 핵심 포인트는 M&A 관련된 부분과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 일 분기와 사 분기를 얼마만큼 채울 수 있는, 어, 그런 포트폴리오를 사-, 구축하는지가 관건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